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만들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트로트계의 보석, 김용빈 씨가 특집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무대에 한복을 입고 등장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수많은 무대를 통해 감동과 전율을 선사해온 김용빈. 하지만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특별했습니다. 콘서트보다 더 웅장하게 준비된 이 무대는 단순한 방송 무대를 넘어 하나의 역사적인 장면으로 기억될 순간이었죠. 김용빈 씨가 선택한 의상은 다름 아닌 한복이었습니다. 그의 부드럽고도 힘있는 목소리와 한국 전통 의상의 기품이 어우러지며 무대 전체는 마치 한국의 정통성과 현대적 감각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예술작품처럼 빛났습니다. 관객들은 숨죽여 그의 노래를 들었고 곡이 끝나자마자 터져나온 박수와 환호는 스튜디오를 뒤흔들 정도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영혼을 울리는 서사였다 고 표현했을 정도입니다. 특히 김용빈 씨는 무대가 끝난 직후 이 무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무대가 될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진심 어린 발언은 팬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고 그가 이번 무대를 위해 얼마나 깊이 고민하고 준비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죠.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하나의 전환점 같은 순간이었기에 팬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특집 무대는 화려한 조명, 웅장한 오케스트라, 그리고 한국 전통의 정서를 녹여낸 연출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노래 한 소절 한 소절마다 김용빈의 혼이 담겨 있었고 보는 이들마저 노래 속에 빠져들며 잊을 수 없는 여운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SNS에 이런 무대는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한 전율이었다. 김용빈이 아니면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었다. 라는 글을 남기며 그의 무대를 찬사로 가득 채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수많은 가수들이 거쳐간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한국의 아름다움과 혼을 노래로 풀어냈습니다. 그 순간은 음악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이자 영원히 기억될 한 장면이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린 이 소식은 단순한 무대 소개가 아닙니다. 바로 김용빈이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또 하나의 기적 같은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또 어떤 전설적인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우리 함께 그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며 이번 무대의 감동을 오래도록 마음에 간직해보아요. 여러분도 느껴지시죠? 이 순간은 단순한 방송이 아닌 가슴 깊이 새겨질 추억이라는 것을요. 김용빈 씨의 음악 여정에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앞으로 더 많은 감동과 놀라움으로 여러분을 찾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특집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무대는 언제나 화려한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내는 자리이지만 이번에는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감동이 함께했다. 바로 가수 김용빈이 전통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한복을 입고 무대에 섰기 때문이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무대 의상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한복의 기품과 한국적인 아름다움은 김용빈이 가진 목소리의 매력과 절묘하게 어울려 그 순간 무대는 더 이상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닌 하나의 역사적 사건처럼 느껴졌다. 객석에서는 숨죽인 채로 그의 노래를 듣는 팬들의 떨림이 그대로 전해졌고 무대 위 김용빈은 흔들림 없는 눈빛과 단단한 목소리로 곡의 서사를 완벽히 전달해냈다. 무대 비하인드 준비 과정의 고백. 김용빈은 이번 무대를 위해 수개월 전부터 고민했다고 한다. 어떻게 하면 제 노래와 한국적인 정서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그는 전통 음악 전문가와 한복 디자이너까지 직접 만나며 준비를 이어갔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한국의 가수 김용빈이라는 정체성을 무대에서 보여주고 싶었다는 것이 그의 진심이었다. 한복 제작에도 세심한 노력이 담겼다. 붉은색과 청색의 조화를 살린 의상은 무대 조명과 어우러져 한 폭의 수묵화 같은 장면을 완성했다. 무대 감독조차 그 순간 우리 스튜디오는 콘서트장이 아니라 국립극장의 대무대 같았다 고 고백할 정도였다. 팬들의 반응, 눈물과 환호. 무대가 끝난 직후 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가 쏟아졌다. 특히 현장에 있던 팬들 중 일부는 눈시울을 붉히며 이 무대 하나로 올해 모든 피로가 풀렸다 고 말했다. SNS에는 전율이 온몸을 휘감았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국의 얼굴이다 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더 놀라운 것은 방송 직후 김용빈 한복이라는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이다. 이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대중에게 새로운 문화적 파급력을 준 사건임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제작진의 평가, 새로운 역사를 썼다. 프로그램의 PD는 인터뷰에서 김용빈 씨가 보여준 무대는 불후의 명곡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무대에서는 예술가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지 보여줬다 고 말했다.
무대 연출팀 또한 김용빈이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 조명팀과 음향팀 모두 숨을 고를 수밖에 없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작품이었다. 고 회상했다. 김용빈의 고백, 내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무대. 무대가 끝난 후 김용빈은 이 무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무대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 고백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다. 그는 실제로 무대 뒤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노래를 부르면서 제 자신도 몰래 감정에 휩쓸려 울컥했다. 고 밝혔다. 이 발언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왜냐하면 무대 위에서 늘 당당한 모습만 보여주던 김용빈이지만 사실 그는 무대에 서기까지 수많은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끝없는 연습 속에서 자신을 단련해왔기 때문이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그의 성장과 진심이 응축된 순간이었다. 앞으로의 기대, 더 큰 세계로. 전문가들은 이번 무대를 두고 김용빈의 세계 진출 신호탄이라고 평가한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한국 팬들에게만 감동을 준 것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높은 관심을 끌었다. 실제로 방송 직후 일본과 미국 팬 커뮤니티에서도 한복을 입은 김용빈의 무대 영상을 꼭 보고 싶다는 요청이 폭주했다고 한다. 특히 문화 전문가들은 김용빈은 한국 전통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가수라고 평가하며 앞으로 그가 더 큰 무대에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주목하고 있다. 이번 불후의 명곡 특집에서 김용빈이 선보인 한복 무대는 단순한 음악 방송을 넘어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하나의 문화적 사건이었다. 팬들은 눈물과 환호로 그를 맞이했고 제작진은 새로운 역사를 썼다 고 평가했다. 무엇보다 김용빈 본인에게는 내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무대라는 진심 어린 고백을 남기게 한 순간이었다. 이제 팬들은 한 목소리로 외친다. 다음 무대는 또 어떤 전설을 만들어낼까?